예, 이제 다시 어, 백 년 Planner를 보겠습니다. 앞면에 대한 설명, 앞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 영상 잘 보셨죠? 예, 앞면의 내용을 이렇게, 어, 다시 한번 그냥 크게 보여드리고, 예, 뒷면으로 넘어갈 건데요. 앞면 이렇게, 어, 자기의 이름, 태어난 곳, 날짜, 시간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달력을 쭉 보면서, 그리고 한 살부터 백 살까지 설계되어 있는 오른쪽에 플래너를 보면서, 예, 그렇게 넘어가고 나서 이제 뒷면으로 넘어왔습니다. 뒷면으로 넘어왔을 때 여기 부분이 이제 크게 일, 이, 삼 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번, 어떤 꿈을 이루고 싶은가요? 그 꿈을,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라고 하는 일 번 질문, 어떻게 보면 과제가 있습니다. 어떤 꿈을 이루고 싶으신가요? 어떤 꿈? 어, 꿈이라고 하는 거, 초등학교 친구들, 아, 중학교부터도, 아, 요즘은 자소서를 쓰기 위해서 꿈을 많이 정리를 해야 되죠. 단계별로 업그레이드 되는 꿈을 정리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꿈이 왔다 갔다 해도 안 되고 후퇴해도 안 되고, 아, 정말 틀에 맞는 꿈. 근데 저는 그런 어떤 뭐 자소서에 들어갈 꿈이 아니라 정말로 내 인생의 내 꿈, 예, 그것을, 어, 설계해보고 싶은 건데, 어떤 꿈을 이루고 싶으신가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여기서 볼 때 어떤 꿈을 이루고 싶으신가요? 꿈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얘기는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쉽게 할 수도 있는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이 없으면 그 꿈은 그야말로 허황된 꿈이죠. 그죠? 그래서 허황된 꿈이 되지 않기 위해서, 어, 백 년 Planner를 이제 잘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 뒷면에 있는 내용들인데, 여기서 첫 칸은 비워져 있습니다. 첫 칸이 비워져 있지만 여기에, 어, 사용 안내가 있죠. 이루고 싶은 꿈을 적는 부분이에요. 윗부분에는 이루고 싶은 꿈의 어떤 그 제목을 적고, 그 아래쪽에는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적는 거예요. 그럴 때 꿈이 뭐 대통령, 무슨 뭐 그런 축구선수 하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축구선수에게도 대통령에게도 행복한 가정이 있고요. 그럴 때 그렇게 행복한 가정은 항상 평생 있는 거지만 미래 사회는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니까 그 미래 사회를 예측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자기의 직업을 전망을 그 자, 알 수 있겠죠. 그렇게 미래 사회를 예측하고 나서 그냥 무조건 미래 사회에 무엇이 필요하다, 어떤 게 좋겠다라고 해서 무조건 그걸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기의 능력과 직업을 잘 연결시켜 봐야 돼요. 그 안에는 미래에 대한 전망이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 사회를 예측하는 건 꿈이 아니고요. 하지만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점검해야 될 부분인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아래쪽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꿈을 꾸든 꿈을 안 꾸든 하나님의 나라는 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 창조주 하나님 앞께서 어, 온전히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랑 상관없지 않냐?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죠. 예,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도 이제 여기다 적고, 연애와 결혼 정말 중요합니다. 연애와 결혼이 없으면 그 인생은 음, 많이 어려워집니다. 예, 실패했다, 뭐 나쁘다라고 어떤 이런 식의 가치관으로 어, 얘기할 수 없을지 몰라도 연애와 결혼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인생이 되게 재미없을 거고요. 어, 점점 나이 들어가면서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정과 취미도 하나를 넣습니다. 우정, 친구들과의 우정, 뭐 꼭 필요하냐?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취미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상황에 맞게 어떤 그 관계에 맞게 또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잘 정리가 돼야 되겠고, 여기도 또 그 다음에도 또 이제 빈칸을 하나 넣는데, 정말 자기가 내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 그러면 너무 이거를 뭐 여덟 개인지 뭐 두 개인지 이렇게 숫자에 맞추고 틀에 맞추지 말고 그냥 원하는 게 있으면 부담 없이 써보는 겁니다. 왜? 내년에 또 바꿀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내용들을 봤고요. 음, 여기서 어, 그렇게 이제 꿈에 대해서 뭔가를 적, 정리하고 나서 그것을 위의 꿈들을 몇 살쯤에 이루고 싶으신가요를 적어야 돼요. 어, 뭐 why, 왜 그 꿈을 이루고 싶은지, 어떻게 그 꿈을 이루고 싶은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등등등 적을 수 있는데, 그 꿈을 몇 살쯤에 이루고 싶은가 라고 하는 부분은 내 인생이 흘러가는 그 나이 중에서 몇 살쯤에 그것을 이루고 싶은가 라고 하는 계획이 되, 된다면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한 살이 몇 년도다. 내가 태어나는 몇 년도다. 그리고 내가 스무 살이 되는 건 몇 년도다. 내가 마흔 살이 되는 거는 몇 년도다. 아, 내가 육십 살이 되는 건 몇 년도다. 이런 연도를 적어놓고 나면 이제 정말 올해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 올해 이천이십 년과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이 새롭게 보입니다. 아, 이 올해는 내가 평생을 살아가는 중에 어느 시점에, 어느 위치에 있는 지금, 어, 그런 한 해가 되는 거구나. 예, 그러니까 그 한 해가 정말 소중해지고 진지해지고 알차게 보낼 수 있게 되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갖고 백 년까지만 적었습니다. 백 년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어, 아, 백 년쯤 내공을 쌓으셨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알아서 이제 잘 하실 수 있게 플래너를 제공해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무엇이냐면 위의 꿈들을 앞면에 있는 소중한 나의 백 년 부분에 적고 이뤄봅시다 라고 하-, 이제 적었는데요. 앞면에 아까 소중한 나의 백 년 부분 보셨죠? 예, 백 년 Planner 달력의 오른쪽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백 년, 백 년의 설계에 있는 부분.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꿈들을 앞면에는 소중한 나의 백 년 부분에다가 요점, 키워드, 어떤 잘 정리된 한두 마디만 적어도 돼요. 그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 다 있으니까 그 하나의 딱 핵심 단어만 적어놓고 일 년을 지내다 보면 그 한 단계 한 단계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예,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뒷면을 이렇게 봤고요. 앞면과 뒷면을 다 보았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앞면과 뒷면을 다 소개했고요. 어, 이 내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는 부분들, 활용하는 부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